흐구구구다. 이번에도 돌아온 일방적 간담회 시간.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오 점 오 버전 주요 개선 내용으로 이전 버전에서 먼저 예고했던 게 있었지 아마야. 축성의 서리로 성유물을 지정 제작할 때 개같이 처망하는 일을 줄여준다며 지정하는 부옵션의 최소 두 번의 강화를 보장하게끔 개선하겠다는 내용이었다. 이미 정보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축성의 서리를 소모한 친구들 없겠지. 그래서 과연 이번 발표 내용에는 그 내용 말고 또 어떠한 개선사항이 포함되어 있을 것인가? Let's 구구구. 오케이, 첫 번째 내용부터 바로 축성의 서리 관련 내용으로 시작한다. 오 점 오 버전 업데이트 이후에는 축성의 서리를 소모하여 제작한 성유물에 낙인이 찍히게 되며, 낙인이 찍힌 성유물은 이십 레벨까지 지정 부옵션이 최소 두 번 이상 강화되게끔 개선된다고 한다. 예야, 좋았어. 이제 드디어 축성의 서리라는 원신에서 가장 귀중하다고도 볼 수 있는 재화를 소모하여 제작한 성유물에 무효 옵션 몰빵을 처먹는 비응신 같은 상황이 발생할 일이 없어졌다. 각종 깡방깡공깡체는 물론이고 공포 캐릭이 방퍼를 몰빵 처먹거나 체포 캐릭이 방퍼를 몰빵 처먹고 피눈물을 흘리며 언젠가 알베도 부문 온다를 외치던 시절은 끝난 것이다. 이제 우리는 운빨 존망을 상당 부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는데, 여기서 잠깐 부옵션 강화 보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져볼 수 있겠다. 예시 이미지를 보면 축성의 서리로 제작한 성유물은 우측 상단에 축성의 서리로 규정했다는 안내 탭이 생기게 되는데, 강화 과정에서 지정된 부가 속성이 최소 이 회 강화된다고 적혀있다. 근데 이게 과연 내 스스로의 운빨로 붙은 경우를 제외하고도 두 번 이상은 무조건 확정 강화되는 것인지, 앞서 강화에 성공할 경우 그대로 확정 강화 기회가 사라지는 건지 구분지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많은 유저들은 전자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후자로 나오게 되면 상당히 실망감이 클 듯하거든. 안내 문구만 보면 전자 케이스처럼 두 번의 강화는 독립적으로 무조건 보장한다는 소리 같기도 한데, 아쉽게도 어떤 게임이든 애매한 말장난은 대부분 유저가 직접 검증하게 되어 있다 보니 일단 너무 큰 기대하고 있진 말자. 하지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면 전자 방식이 아니고서야 굳이 낙인까지 찍을 필요가 있겠냐는 거지. 자, 성유물 낙인 시스템. 미호요는 역시 바닥을 보장해주는 시스템을 순순히 넘겨주지 않았다. 원신은 사실상 솔로 플레이 게임이나 다름없지. 그래서 웬만한 유저들은 조용히 혼자서 재밌게 즐기고 마는 경우가 대다수긴 한데, 사실 이런 게임에서도 일부 유저들은 어떻게든 경쟁 요소를 만들어서 서로 박탈감과 우월감을 느끼고 재밌게들 노신다. 그 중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성유물인데, 어떤 게임에서나 고강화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면 자연스레 선망의 대상이 되기 마련이거든. 근데 원신은 솔플 게임이다 보니 자연스레라는 것이 불가능하단 말이지. 따라서 본인이 직접 불특정 다수에게 드러내어 자랑하거나 직접 정보를 업로드하여 점수를 내서 서로 누가 누가 비틱 대마왕인지 경쟁을 하기도 한다. 만일 축성의 서리가 독립적인 부본의 강화를 보장하는 경우 확실히 종결 성유물이 만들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데, 이게 낙인이 안 찍혀있게 되면 극악의 확률을 뚫고 순수 운빨로 만들어진 기존의 진짜 싸비틱 성유물의 가치가 크게 떨어지게 될 것이다. 낙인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이러한 혼모노의 희소성과 특별함을 유지시켜주는 셈이지. 사람들도 낙인 찍힌 성유물에 대해서는 크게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 것이다. 대부분 유저들은 낙인이든 뭐든 나 혼자 세지면 그만이니 신경도 안 쓰겠지만, 비틱 분야도 엄밀히 말하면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자 콘텐츠니 낙인 시스템은 이런 면에서도 나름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지껄여봤는데 역시 오예의 보수우적인 원신이 유저들이 바라는 훌륭한 방식을 채택할 것 같진 않고 역시 존망구제책에 불과한 정도가 아닐까 한다. 이번 방법인 경우 우리들이 원하는 준비틱에서 비틱급 성유물을 먹을 확률은 전혀 변하지 않는다. 수고. 다음으로 임무 추적 기능이 개선된다고 한다. 신규 버전부터는 임무 추적 기능을 필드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이것도 사소하긴 하지만 은근히 불편함을 주는 요소 중 하나였지. 오픈 월드 필드로 분류되는 지역이 아닌 개별 지역과 연관된 임무를 진행하는 경우 추적 안내 기능이 동작하지 않았는데 오 점 오 버전부터는 해당 지역 필드로 바로 안내되도록 개선되었으니 불편함이 살짝 줄어들게 되었다. 다음으로 보스 경로 가이드라는 것이 새로 추가된다는 소식이다. 흐구구구 공략 영상을 본다면 전혀 문제없긴 하지만 조용히 혼자 게임하는 친구들은 필드 보스까지 어떻게 가는 건지 헤매는 경우가 꽤 많다. 오 점 오 버전부터는 필드 보스 가까이에 있는 워프 포인트를 해금하지 않았을 경우 맵에서 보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추적 및 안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도전의 길이라는 가이드가 나타나게 된다고 한다. 일단은 지하에 숨어있는 보스들 위주로 동굴 입구에 핀이 찍히는 방식으로 제작이 된 듯하며 오 점 오 버전에서도 특정 몇몇 보스에게만 지원되는 기능이 될 것이라고 한다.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순차적으로 기능을 확대할 방침이라고 하니 참고하도록 하자. 이번에도 선계 관련 개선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이제 속세의 주전자의 선계 보물 상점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원하는 수량만큼 한꺼번에 목록에 추가하여 교환할 수 있게 된다고 한다. 그런데 목록도 목록이지만 달라진 선계 상점 디자인이 눈에 띈다.
지금 선계 상점은 이런 모습인데 목록에 한 번에 노출되는 아이템 수량도 적어가지고 지금 보니까 일곱 개 정도밖에 노출이 안 된다. 그래서 매번 개같이 스크롤 쳐내리고 찾아야 하는 게 짜증났거든. 업데이트 이후에는 이렇게 아이템이 서른다섯 개씩 노출되니 존내 시원할 것 같다. 어차피 검색 기능도 얼마 전에 생겨가지고 일일이 이름 노출할 필요도 없었거든. 여러가지 탭에서 원하는 아이템 모두 목록에 추가해두기만 하면 목록에 있는 아이템만 골라서 구매할 수 있으니 아주 편해졌다. 예전에는 너무 귀찮아서 세트 제작을 유기해버리는 일이 많았으나 개편을 거듭하면서 가구 세트 제작이 매우 편해졌으니 이번 오 점 오 버전의 나타 가구 세트도 새로 추가되겠다. 코인 좀 모아두고 세트 제작을 준비해보도록 하자. 나타 캐릭터 하나당 사십 원석 먹을 수 있다. 우편 소장함에 검색 기능이 추가된다고 한다. 솔직히 소장함에 들어가서 다시 편지를 읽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긴 한데 어떤 친구들은 특정 캐릭터가 보낸 편지를 찾아서 읽어보고 싶기도 하고 그러겠지. 이제 검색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니 원하는 편지 찾기가 쉬워질 예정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욕한 바가지 장전해놓은 거 방출하려다 참았다. 원신 출시 오 년 차만에 칙쇼 드디어 안드로이드에서 컨트롤러를 지원한다는 소식이다. 너무 늦어서 너무 늦었다 보니 이제 웬만한 컨트롤러 유저들 모두 애플 쓰고 있을 텐데 뭐 뒤늦게라도 지원 확대했으니 좋아해야 하나? 좋아해야겠지. 자, 본인이 컨트롤러를 보유 중이면서 안드로이드 패드나 스마트폰이 있는 경우 이제 누워서 원신 조져보도록 하자. 나도 가끔 아이패드로 누워서 게임하는데 존내 편하더라고. 이걸 지금까지 안드만 지원해주지 않았다는 게 진짜 레전드다. 오케이, 이번 개선사항 발표 내용은 여기까지다. 이번 간담회 공지에서 발표한 내용 말고도 추가 업데이트 내용이 궁금하다면 나중에 흐구구구의 업데이트 정리 영상을 기대하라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